노인돌봄 생활지원사, 설마 이거 따셨나요? 이 자격증 아니에요. 노인돌봄 생활지원사는 자격증이 없어요. 지금부터 노인돌봄 생활지원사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이 직업은 뭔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 노인돌봄 생활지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노인돌봄 생활지원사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에서 가장 일선에서 일하는 수행 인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인구가 점점 늘어나는 우리나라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인력, 필요한 인력이기 때문에 많은 수요가 보이는 그런 직업입니다. 노인돌봄 생활지원사가 되면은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냐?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기초생활수급자이거나 차상위 계층이거나 혹은 기초연금 수급자로서 유사 중복사업의 혜택을 받고 있지 않은 사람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이 서비스를 노인돌봄 생활지원사가 제공을 하게 되겠죠. 이 노인돌봄 생활지원사분들은 이런 어르신분들에게 안부전화라던가 미방문 시 문제 현황을 확인한다던가 혹은 중점 어르신들 가정방문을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방문을 하게 되면 생활 환경도 점검을 하면서 또 말벗도 해드리고 또 지원 물품을 전달해드린다든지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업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요양보호사랑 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양보호사보다는 이제 업무 강도가 조금 낮고 예방 차원에서 진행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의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 요양보호사분들이 주로 만나는 어르신들보다는 좀 더 나으신 어르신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떠오르는 직업 중 하나로 노인생활지원사가 이야기가 되고 있고, 그 때문인지 중장년층 분들이라던가 은퇴 후에 제이의 직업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준비를 하세요. 그럼 노인돌봄 생활지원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노인돌봄 생활지원사가 되려면 따로 준비해 주실 건 없으세요. 사실 자격 조건을 보시면 그렇게 자격증을 꼭 소지해야 한다던가 필수로 뭔가를 갖춰야 한다거나 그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모시고 진심으로 대하시는 마음만 있으시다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한 노인돌봄 생활지원사입니다. 하지만 기관에서 별도로 진행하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라 이제 복지 사업이기 때문에 일 년 단위의 계약직으로 많이 채용을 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요. 근무는 일반적으로 주 오 일 정도 다른 직장인분들과 비슷하게 출퇴근을 하시되 어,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만 근무를 하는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자료처럼 주 오 일 일하고 다섯 시간 정도만 근무를 하는 것에 비해서는 이제 급여가 꽤나 괜찮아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노인돌봄 생활지원사에 대해서 지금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았는데요. 내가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취업을 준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저도 진지하게 한 가지 조언을 드려보려고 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격 조건, 특별한 자격 조건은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수요가 많긴 하지만 그만큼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경쟁률도 은근 상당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갖추지 않고 내가 이걸 하고 싶다고 해서 지원을 했을 때 될 수 있는 합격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채용 공고를 여러 개 확인을 해봤거든요. 근데 채용 공고를 확인해 보시면은 어, 조건이 없다고 써있지만 우대 조건이라고 꼭 같이 기재를 해놓더라고요. 근데 우대 조건에 보면은 사회복지사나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소지한 자라고 기재를 해두는 곳이 정말 많았어요. 실제로 이제 취업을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대부분 자격증을 있는 사람들을 많이 뽑더라 하는 이야기도 많았고요. 심지어 일부 기관에서는 자격증을 소지한 사람만 뽑는다 하고 애초에 공지를 해놓은 데도 많아요. 고령화가 급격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에 따른 복지 사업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그만큼 인력이 부족하니까 많은 사람들을 채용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가 발생을 했었잖아요. 전문성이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을 뽑으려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회복지사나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으신 거는 필수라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이 급을 꼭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이쪽을 확인해 보시면 사회복지사 취득 방법이나 실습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혹은 그 외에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말씀을 주시면 제가 노인돌봄 생활지원사에 대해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중장년층 분들이 준비하시는 노인돌봄 생활지원사, 이 영상으로 유익한 정보 많이 얻어가셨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백프로였습니다.